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마 말씀 암송 체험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좀 짧네요. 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오 영원한 분깃이시라. 어, 시편 칠십삼 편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자, 아, 여러분, 자, 그림 보이세요? 예. 육체와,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어, 여러분, 육체가 쇠약해, 쇠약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팡이, 육체 쇠약하죠. 표정도 마음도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예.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어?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반석이시면 지팡이, 네, 집어 던졌습니다. 표정 보십시오. 다시 활기차게 변하네요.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오 영원한 분깃이니라. 여러분, 엄청난 금은보화죠? 예, 분깃이란 건 옛날 구약시대 때 그 기업의 유, 유업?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설명을 하더라고요. 예. 어, 여기서 보면 분깃은 하나님은 우리의 최고의 재산이란 거겠죠. 예, 영원한 분깃, 분깃이시라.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외워볼게요. 자, 여기서 생각, 여기서는 쇠약이 생각나고요. 여기서는 하나님, 반석이 생각나고, 여기는 분깃이 생각나네요. 예. 자, 그러면 제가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 분깃이시니라. 영원한 분깃이시라. 예, 그렇습니다. 얼추 외웠네요. 예. 그러면은 제가 읽고 마치겠습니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시편 칠십삼 편 이십육 절 말씀이었습니다. 예, 여러분도 어, 한번 외워보세요. 예, 감사합니다.